네, 안녕하세요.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. 이번에 이십이 시즌 겨울 사진 챌린지 터보타임 호라이즌 러시 전초기지에서 팔십이 년형 PORSCHE 구일일 터보 삼 점 삼을 사진을 찍으라고 합니다. 바로 가볼게요. 우선은 차량 선택 구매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에서 매장으로 가주시고요. 네, 여기 매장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제조사 이동에 포르쉐를 찾아봅니다. 여기 포르쉐를 찾아주시고 여기 쭉 내려가 보다 보시면은, 어, 여기 팔십이 년 구일일 터보 삼 점 삼이 있습니다. 이 B클래스 육육육으로 되어 있는 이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을 구매해 주시고요. 십오만 원짜리입니다. 저는 차량이 있어서 바로 탑승하러 가보겠습니다. 차고에서 아이고, 일단 나가서 자동차에서 변경, 제조사 이동 포르쉐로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포르쉐에서 이 차량입니다. 팔십이 년 구일일 터보 삼 점 삼 이 차량을 선택해 주시고요. 네, 다음으로 사진 찍는 위치 안내 한번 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맵에서 여기 한 시 방향 여기 가시면 H 있습니다. 호라이즌 러시 전초 지점을 찾아주세요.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빠른 이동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도착하셨으면은 여기서 아무 데서나 사진 버튼 눌러주시고요. 그래서 뭐 아무렇게나 그냥 찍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사진 챌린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네.